안녕하세요. 대신 써주는 남자 후후입니다. 네, 오늘 1400명 구독자 이벤트 당첨 영상을 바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당첨되신 분이 1등, 두 번째 2등, 세 번째 3등 항상 하던 대로 그렇게 지정을 하고 연락은 제가 이메일로 따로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24시간 내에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출발하면 네, 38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바로 1등부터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1등. 자, 간다. 오, 1등 레몬띠님인데, 레몬띠님 뭐죠? 이메일 주소를 안 적으셨어요. 이메일 주소를 안 적으셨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다음 분에게 1등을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 번 더 출발. 1등 다시 추첨하겠습니다. 1등. 자, 레레조조 <laughs> 250 목표님 1등 당첨 축하드립니다. 아이디가 어렵네. 바로 이메일로 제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등 레레조조님. 자, 2등 또 당첨 추첨. 안녕하세요님. 네, 2등 축하드리고요. 제가 이메일로 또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등 추첨. 또 레레조조님이 3등에 걸리셨기 때문에 중복 당첨은 무효로 하고 다시 3번 추첨해 보겠습니다. 추첨. 아, 레레조조님 뭐 이번에 운 좋으시네. 킹킹퀸님. 네, 3등 축하드리고요. 제가 또 이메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뭐 구독자 1400명 이벤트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또 1500명에서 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